네, 안녕하십니까. 창호공장입니다. 여기는 구로동에 있는 2층의 상가입니다. 예, 주점 공사를 진행해 드렸고요. 저렇게 파랗게 특수 유리는 블루 반사 유리를 진행해 드렸습니다. 네, 파란 부분은 저렇게 공사를 싹 다 진행해 드리는 거예요. 아주 여기가 힘들었습니다. 왜 힘들었냐면 일단 유동인구가 너무 많습니다. 많아서 공사하기가 좀 힘들었고, 그래서 작업을 아주 새벽 일찌감치 6시부터 나와서 진행해 드렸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는 자재 외부를 손상 없이 진행해야 되고, 내부 지금 기존에 되어 있는 목공 마감, 예, 기존 거를 이제 사용하신다고 하셔서 그 부분을 고려해서 설계를 해서 공사하다 보니까 아주 작업자분들이 이제 힘 많이 썼고 애를 먹었습니다. 일찍 나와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내부에서 저렇게 바깥에가 잘 보입니다. 이 블루 반사 유리는 유리도 더 두껍습니다. 그래서 상부를 보시면 저렇게 바깥으로 이제 미는 문이 있는데 환기를 통해서 환기를 할 수 있는 문이고요. 기존에 보시다시피 저렇게 내부 마감재를 살려서 공사를 하다 보니까 애로사항이 좀 많았습니다. 칸칸이 이렇게 나눠진 게 약 한 30K 상태거든요. 그런 것들을 다 나눠서 설계하고 조립하고 유리 껴놓고, 예, 그래서 만만한 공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내부 마감 아주 마감 잘 나왔고요. 마감은 아직까지 다 진행해드리지는 않았습니다. 아직 먼지가 많아서 차후에 이제 어느 정도 공사가 끝나면 실리콘 마감재 진행해 드릴 거고요. 네, 칸칸이 저렇게 다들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나눠진 부분들을 다 나눠서 설계해서 저렇게 이제 알루미늄 PJ 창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미는 창으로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호 기능사 자격증 인사 및 공사가 들어왔고요. 예, 창호 주변에 들어가는 실리콘, 예, 우레탄 폼 업계에서 가장 좋은 거 썼고요. 유리는 KCC EMAX 유리로 진행해 드렸습니다. 네, 확실히 KCC EMAX 정품 유리가 단열성이나 가시성이나 뭐 열효율이나 뭐 이런 것들이 두루두루 좋습니다. LG 주인 유리 못지않게 좋은데 뭐 그런 부분이고요. 지금 현장은 이제 2층을 보여드렸는데 3층 올라가겠습니다.
서류로서 고객님께 자재 정품 여부 증빙해드렸고, 두 번째는 작업자 수준 자격증도 보여드렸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제 3층입니다. 이렇게 대피할 수 있는 창으로, 캐시미스 창으로 진행해드렸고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이즈가 큰데 아주 잘 반듯하게 시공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너무 크게 만들면 창호가 이게 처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창은 별로 그다지 권장해드리지는 않습니다. 바깥에가 너무 잘 보이죠? 확실히 이제 200 수리도 가시성이 좋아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이 일반 중소기업 제품보다 단가도 비싸고, 단열성도 훨씬 더 좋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칸칸이 주점이다 보니까 칸이 나눠져 있는데 칸 나눠서 설계하고 환기되게끔 PJ 창들 하나씩 다 넣어서 이렇게 공사를 해드렸습니다. 다 이렇게 하나씩 잘라서 설계를 하다 보니까 시공도 힘들고 조립하기도 힘들고 <laughs> 품이 많이 들어가죠. 인건비가. 네, 이렇게 다 칸칸이 나눠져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근 30개 이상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이 좀 더디죠. 철거도 더디고 시공도 더디고. 네. 또 새벽에 일찌감치 한 6시, 유리 끼는 날은 현장에 5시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유동인구가 아예 없을 때 스카이 불러서 진행을 했습니다. 내부가 이제 뭐 한참 일 진행한 중이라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부 마감 다 끝나면, 먼저 끝나면 실리콘 한 번 더 진행해 드리고 올 겁니다. 네. 저렇게 보시다시피 칸칸이 다 나눠져 있는 거를 나눠서 설계하고 PJ창 다 넣어서 이렇게 공사를 해드렸습니다. 아주 어려운 공사였는데 마감도 잘 나왔고요. 아주 저희 직원분들 아주 뿌듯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아침 새벽에 5시에 현장에 나와가지고 공사한다는 일이 쉬운 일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나가시는 유동인구가 많기 때문에 뭐 그런 거 고려해서 진행했는데 아주 저희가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네, 여기는 구로의 2층 상가였고요. 다 또 다음 현장에서도 찾아뵙고 고객님께 또 상세한 설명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네, 창호공장이었습니다.